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금귤입니다. 오늘은 여기 제 뒤에 있는 택배 상자 보이시죠? 여기 벨르랑코에서 도착한 쿠션 파운데이션을 한번 같이 발라볼 건데요. 아직 뽁뽁이에 잘 쌓여있죠? 오늘 제가 발라볼 쿠션 파운데이션은요, 벨르랑코 하이커버 퓨어 쿠션 이십삼 호 내추럴 컬러인데요. 이 벨르랑코 브랜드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예전에 음, 승무원 키워드로 여러 가지 다양하게 한번 검색을 해본 적이 있는데, 이를테면 승무원 파우치, 승무원 화장품, 승무원 쿠션, 승무원 추천템 뭐 이런 식으로 승무원 메이크업 관련해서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화장품이나 뷰티 관련된 포스팅들이나 검색 결과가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항상 상위권 탑에 찍는 제품이 이거더라고요. 벨르랑코. 실제로 이 벨르랑코 쿠션이 승무원 쿠션이라는 애칭으로도 불리고 있는데요. 쿠션 퍼프 리필도 하나 들어있고요.
케이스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 바디에 이렇게 고급스럽게 금테가 둘러져 있거든요. 이것도 타사 쿠션 파운데이션들과 마찬가지로 자외선 차단, 미백, 주름 개선, 삼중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적혀 있고요. 자외선 차단 지수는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그리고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까지 커버가 되고요. 피부 임상 무자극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이래요. 작년까지만 해도 저자극 화장품들이 하나 둘씩 보이기 시작했는데 음, 올해 들어오면서 확실히 무자극, 이젠 저자극이 아니라 무자극 테스트를 거쳤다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 얘기인 즉 그만큼 화장품이 점점 갈수록 순해지고 성분도 착해지고 있다는 뜻이겠죠? 당연한 말이지만 이렇게 뚜껑을 열면 기본으로 쿠션 퍼프가 하나 있고요. 조금 전에 여분으로 하나 스페어 더 들어있는 거 보셨잖아요. 이렇게 본품 기준은 정가 삼만 팔천 원이고요. 이게 안쪽에 리필만도 따로 판매를 해요. 리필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만 육천 원이고 본품 플러스 리필까지 같이 들어있는 세트 상품을 구입할 경우에는 오만 팔천 원이었던가 아무튼 그래요. 이게 실제로 승무원들이 그렇게 많이 쓴다면서요. 저는 이 벨르랑코 쿠션을 실제로 블로그 이웃님한테 예전에 한번 추천받은 적이 있어요. 제가 또 블로그 이웃님들 추천을 좀 잘 듣는 편이라서 이거 좋아요 그러면 쪼르르 가서 사고, 뭐 퍼프 이거 한번 써보세요 하면 쪼르르 가서 사고 그러거든요. 아무튼 여기 지금 벨르랑코 쿠션 이 안쪽 내부 보시면 알겠지만 일반적인 쿠션하고는 상당히 다른 모습이죠. 일반적인 쿠션 파운데이션은 파운데이션 내용물을 쿠션, 스펀지가 흠뻑 머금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 벨르랑코 하이커버 퓨어 쿠션 같은 경우에는 이 속 안에 흠뻑 머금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대요. 하나, 둘, 셋!
실제로 이렇게 누르니까 내용물이 이렇게 촉촉하게 배어들었죠? 퍼프에 한번 찍었을 때 묻어나오는 양인데요. 굉장히 촉촉하게 충분하게 흠뻑 적셔져서 나와서 전 이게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벌써부터. 이쪽이 지금 바른 쪽이고요. 이쪽은 지금 안 바른 쪽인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엄청 놀란 게 여기 지금 보이세요? 여기 퍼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쿠션에서 한번 찍어낸 양만으로 이 얼굴 절반을 다 바른 거예요. 제가 지금 쿠션 파운데이션 테스트 해보려고 일부러 프라이머를 안 발랐어요. 그냥 기초 손질만 끝낸 얼굴에 바로 쿠션만 바른 거거든요. 그럼 나머지 반쪽 바르지 않은 쪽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보통 쿠션 파운데이션을 제가 리퀴드 파운데이션보다 잘 안 바르는 이유가 촉촉하면 커버력이 떨어지고 커버력이 좋은 제품은 속당김, 속건조가 느껴지기 때문인데요. 이거는 제가 지금 턱 쪽에 뾰루지가 하나 왕뾰루지 난 게 있는데 뾰루지는 물론이고 왕모공에다가 거뭇한 기미 자국에다가 잡티 같은 것도 완벽하게 가려줬을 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되게 고급스럽게 은은하게 윤기 있는 피부를 만들어주네요, 이 제품이. 그리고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이게 이십삼 호 내추럴 컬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목색이랑 얼굴색이 차이 나는 걸 되게 싫어하는 사람인데 색깔 차이도 안 나면서 얼굴이 되게 환해 보여요. 조명받은 것처럼. 아직 지금 눈화장 위에만 돼 있는 상태라서 저는 나머지 메이크업을 얼른 끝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일단 요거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미니 딸기 블라썸 팔레트 요것만 썼고요. 아이 메이크업은 요 컬러로 eye hole 음영 전체적으로 주고요. 그리고 포인트 컬러는 요걸로 여기 눈두덩이 전체에 깔아주고, 그리고 요거 요 반짝이는 여기 underline에 살짝 반짝반짝하게 효과를 좀 줬어요. 치크는 여기 롬앤 베러댄치크 스트로베리밀크, 이번에 우유 시리즈 제가 세 개 다 샀잖아요. 그 딸기 우유 색상을 얇게 한 겹만 깔아준 거예요. 오늘 베이스 메이크업이 고급스럽게 윤기 있는 피부기 때문에 그거를 이 치크 파우더 치크로 다 덮어버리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일부러 보일 듯 말 듯 언뜻 언뜻하게 물들이듯이 얇게 한 겹만 발라줬어요. 립 컬러는 이것도 영상에서는 제가 처음 바른 컬러죠? 이거 어뮤즈 힙지로 색상이고요. 입술에 바르면 제가 입술색이 좀 강하다 보니까 엠엘비비 느낌이 나는 코랄? 그렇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아주 비비드한 오렌지처럼 보이는데 그렇게 막 브라이트 계열의 오렌지는 아니에요. 실제로 발라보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뷰티가 있는 일상을 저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시기 전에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